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최근 교통범칙금, 과태료 정말 많은 분야에서 바뀌고 있고 그 처벌 수위나 단속 빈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속도를 줄이고 각종 위반 사항에 대해서 조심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무조건 과태료 2배를 물어야 되는 구간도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 과태료를 2배로 물게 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최근 많은 분야에서 경찰 단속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일반 도로에서 암행 단속도 계속 강화되고 있는 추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운전에 대한 인식도 개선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이 경찰청의 판단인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조심하는 것이 12대 중과실이죠. 신호위반이나 지시위반 사고, 중앙선 침범사고, 속도위반 사고, 인도 침범사고, 횡단보도 사고, 어린이보호구역 위반, 철도 건널목 통과 방법 위반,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 앞지르기나 끼어들기 위반, 승객 추락 방지 위반, 화물 고정조치 위반, 이런 경우에 사고가 난다면 중과실에 해당된다. 그렇기 때문에 종합보험을 가입했든 가입하지 않았든 상관없이 무조건 형사처벌을 받는 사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신경 쓰고 더욱더 안전하게 운전하기 위해서 조심조심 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쿨존 같은 경우에는요, 시속 30km 이상으로 달려서 어린이를 다치게 하거나 사망하게 하면 운전자는 가중처벌을 받는 것이죠. 벌금뿐만 아니라 3년 이상의 징역, 사망했을 때는 무기징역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더욱더 조심해서 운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 12대 중과실 사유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만은 이곳 외에도 과태료가 일반 도로에 비해서 2배가 적용되는 구간이 있는데요. 실버존입니다. 2배가 적용된다 하는데 어떤 위반이 있냐면요. 통행금지에 해당되는데 통행을 했다라고 한다면 일반 도로에서는 4만원을 부과하지만 실버존에서는 8만원을 부과한다. 그리고 주차나 정차 위반을 했을 때는 4만원이지만 여기 마찬가지 8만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요. 속도 위반을 했을 때는 40km를 초과하면 일반 도로에서는 9만원인데 보호구역에서는 12만원, 20km에서 40km까지 초과하셨다. 여기에서는 9만원, 20km 이내에서 속도 위반을 하셨다면 실버존에서는 6만원까지 부과하고 있습니다. 신호위반이나 지시위반을 하셨다. 과태료는 12만원으로 높아집니다. 보행자 보호 의무를 불이행했을 때 횡단보도에서의 위반은 6만원에서 12만원까지 늘어나고요. 일반 도로 위반의 경우에는 4만원에서 8만원까지 늘어납니다.
벌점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지나가는 것이 실버존에서 과태료만 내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벌점도 함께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과태료가 아닌 범칙금이 되는 경우에는 벌점도 함께 부과되는데, 속도위반의 경우에는 60km까지는 일반 도로가 60점이라면 보호구역에서는 120점, 40에서 60km는 30점이 60점으로, 20에서 40km는 15점이 30점으로, 20km 이상의 속도위반이라면 일반 도로에서는 벌점이 없지만 이곳 실버존에서는 15점의 벌점을 매깁니다. 신호위반, 지시위반을 했을 때는 15점의 벌점이었던 것이 30점으로 높아지고, 보행자 보호의 의무 불이행을 했다 라고 한다면 횡단보도나 일반 도로 10점이 벌점이었다면 20점까지 높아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과태료 그리고 범칙금 차이는요. 과태료는 운전자가 누구인지 모를 때 차량을 대상으로 적발했을 때 무는 것이 과태료이고요. 범칙금이라는 것은 현장에서 경찰에 의해서 적발되어서 누가 운전을 했는지 알 수 있을 때, 그러니까 신분증 조사를 통해서 위반 행위를 했다는 것을 현장에서 지적을 당했을 때, 이때 과태료가 아닌 범칙금으로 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칙금이라 한다면 과태료에 준하는 범칙금도 물고요. 여기에 따르는 벌점까지 함께 무는 것이니까 실버존에서 여러분 조심운전 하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어린이 보호구역만 신경 쓰다 보니까 실버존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요. 앞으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해서도 6월부터 실버존이 형성됩니다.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과거처럼 생각하시고 노인들이 있는 시설 또는 노인들이 자주 모이는 복지회관 또는 의료시설 이런 곳 앞에서만 실버존이 설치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통시장 주변도 실버존으로 지정이 된다. 6월부터 지정이 되고요. 올해 말까지는 서울에 있는 전통시장 11곳이 실버존으로 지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속도위반 30km 이하죠. 꼭 지키셔야 되고, 만약 과거를 생각하시고 전통시장 앞에서 달리던 속도대로 달리다가는 벌점도 받고 그리고 과태료까지 물 수 있다 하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